안녕하세요, 언니.
야, 너 미용실 옮겨라.
지금 저보고 그러셨어요?
머리 나쁘면 말귀도 못 알아듣나? 여기 너 말고 또 누가 있니?
근데 내가 왜 미용실 옮겨요?
내가 너랑 마주치면 기분이 더러우니까.
그건 나도 그런데. 언니가 바꿔보시는 게 어때요?
이게 무슨 말이니? 이게 어디서 선배가 얘기하는데 토를 달아?
죄송해요. 나이 많은 언니가 얘기하는데 토를 달아서. 근데 말은 똑바로 해야죠. 늙은 건 언니가 사실이지만 선배는 아니지.
뭐?
나 15세 데뷔해서 이제 데뷔한 지 12년 차인데 언니는 이제 5년? 사실 내가 그런 권위의식이 없어가지고 티를 안 내서 그렇지 제대로 따지고 보면 선배는 내가 선배예요.
듣자 하니까 너 이번에 천송이 스페셜 안 할라다가 내가 한다니까 낼름 한다 그랬다며?
네. 어떻게 하셨어요?
너 나한테 무슨 열등감 있니?
아니요. 열등감은 내가 상대보다 못났을 때 느끼는 거 아닌가? 나 머리 나빠도 그 정도는 아는데 내가 언니한테 느끼는 건 우월감이라는 거.
그래, 넌 그렇게 우월해서 사람들이 막장이다, 우리고 우려먹은 신데렐라 이야기다, 이런 것만 골라서 작품 아냐? 요즘 사람들 모이면 네 드라마 욕하느라 정신이 없더라.
그죠? 어떻게 된 게 사람들이 모였다 하면 내 얘기, 내 드라마 얘기 그것밖에 할 게 없나 봐. 좋아요. 그게 욕이든 칭찬이든. 4%짜리 드라마 하면서 누가 드라마를 시작했는지 끝냈는지 아무도 몰라주는 것보단.
너 지금 내 드라마 얘기하는 거니?
아, 맞다. 언니 지난달에 끝난 그 드라마 4%로 끝났지? 참, 내가 안 한다고 깠던 건데. 너무 망하니까 괜히 내가 다 미안해지더라고요.
너 시청률이 다가 아니야. 내 드라마 웰메이드라고 얼마나 칭찬을 많이 받았는데? 네 드라마 팬이 얼마나 많았는지 네가 알아?
폐인 많았던 거 알죠? 그 드라마 때문에 망한 제작사 사장님도 아주 폐인 되셨다고 하던데. 연락이라도 해서 밥이라도 한 끼 사드려요. 사람이 양심 있어야지.
야, 너?
또 하나 내가 아는 거 얘기해줘요? 난 언니가 증권가 찌라시에 말도 안 되는 내 소문 퍼뜨리고 다닌 것도 알아요. 명예훼손으로 확 걸려다가 이번 잘 참고 있는 중인데 몰랐죠? 그러니까 웬만큼만 해요.
컷.